안녕하십니까. 여의도 24시입니다. 여러분들 계속 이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다만 시간 관계상 좀 중간에 건너뛰어서 이제 이 김건희 씨의 국정 개입, 국정관여 의혹에 대한 질문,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해명 내지는 주장, 이런 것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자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사와 관련한 주가 조작이나 명품 가방 수수 의혹을 제외하면, 여기서 한 가지 짚고 싶은 거는 명품 가방 수수 의혹이 아닙니다. 디올백 수수 의혹이 아닙니다. 왜냐? 받았지 않습니까? 받았는데 뭔 의혹입니까? 여기다간 의혹을 붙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명품 가방 수수 의혹을 제외하면 결국 국정에 관여했는지 여부로 직결되는 것 같다. 인사 개입이나 선거 개입 의혹 어떤 입장인지, 외교 일정 포함 대외 활동 전면 중단 목소리 나오는데 그 입장은 무엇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인사 개입 얘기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실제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대통령실 인사뿐만 아니라 많이 있습니다. 제가 그 관련 자료 증거를 안 갖고 있기 때문에 말을 못할 뿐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의심하신 유튜브 있지 않습니까? 이 김건희 씨가 유튜브를 관리한다, 또는 김건희 씨 고모가 유튜브에 돈을 뿌리고 있다. 그러니까 친윤 유튜브 채널들을 관리하고 그들의 자금을 지원하고 있다. 그 자금은 과연 어디서 나올 것인가? 여러분들 김건희 씨가 아무리 만약에 그 의혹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김건희 씨가 아무리 돈이 많다고 해도 그런 다수의 유튜브 채널들한테 그 관리를 할 수 있을 것인가? 그걸 사비로 감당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의혹들마저 지금 현재 돌아다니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런저런 거 다 떠나서 실제로 이 김건희 씨가 또는 김건희 씨 측이 유튜브를 관리한다는 그런 의혹은 예전부터 계속되어 왔었고, 지금은 아예 거의 심정적으로는 거의 뭐 이렇게 사람들이 증거만 안 나왔을 뿐 그 사실이라고 믿고 있는 경향이 강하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나중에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것도 증거를 안 갖고 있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안 드리는 것뿐, 나중에 이것도 언젠가 밝혀질 일이 있을 거라고 저는 분명히 확신하고 있습니다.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계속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해명 주장이 이랬습니다. 대통령 부인은 대통령과 함께 선거도 치르고 또 대통령과 함께 대통령을 또 도와야 되는 입장이 있지 않겠느냐. 공직자는 물론 아닙니다만 대통령이 회의 때 막 참모들한테 막 야단을 많이 친다는 말이 있는데 당신 좀 부드럽게 해. 그런 걸 국정관여라고 할 수는 없지 않겠나. 이거는 저 들을 때 우리 국민들을 너무 무시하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국민 5,100만 명이 있습니다. 그 5,100만 명 중에 김건희 씨가 윤석열 대통령한테 경로 좀 그만해라. 성질 좀 죽여라. 아, 저 뭐야, 당신 좀 부드럽게 해라. 라고 했다고 김건희 국정개입 국정농단이라고 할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아니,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니, 지금 문제의 원인이, 문제의 본질이, 그리고 지금 이 김건희 씨 관련 논란이 이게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그걸 모르는 겁니까? 아, 뭐 기사 볼 시간도 없다고 해서 진짜 아무것도 안 보는 겁니까? 자기 배우자와 관련된 논란의 내용이 뭔지 모른다는 그 얘기입니까?
일단 대통령 배우자로서의 처신이 부적절하다. 여기저기 대외 행보를 하면서 특히 공공기관 이런 데서 대통령 부인이 아무런 지시를 내릴 권한이 없는데도 최근에 마포대교 그 사진 여기저기 삿대질을 해가면서 주문 개선 당부를 하고, 그 다음에 마치 자기가 뭐 어떤 권한을 가진 사람인 것 마냥 그렇게 행세를 하고, 그런 것들, 그렇게 오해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갖다가 대통령실이 배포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런 사진은 왜 그런 짓을 하느냐. 그리고 또 두 번째, 이 김건희 씨 관련해서 김건희 라인의 김건희 인산에 이렇게 의심을 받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김건희 씨와 이렇게 연락을 주고받는다? 그런 것도 이게 회자되고 있지 않습니까? 의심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니 뭐 대통령 부인이 대통령한테 당신 좀 부드럽게 이렇게 조언하는 걸 갖다가 국정관여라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은, 여러분들 애초에 문제의 원인과는 전혀 동떨어진 다른 소리라고 있다. 이거야말로 동문서답이다. 이 동문서답의 의도가 무엇이냐? 실제 못 알아들어서 다른 소리를 한 거냐? 아니면 알아들으면서도 할 말이 없기 때문에 다른 소리를 한 거냐? 대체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 질문과는 전혀 거리가 먼 답변을 윤석열 대통령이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윤석열 대통령의 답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역대 대통령 부인들한테도 대통령에게 면전에서 하기 어려운 것들을 이렇게 좀 우회적으로 해서 대통령이 부인이 얘기하는 듣기 싫은 소리까지 집에서 혼내고 싸우고 이러지는 않을 거니까 뭐 그런 점들이 좀 있을 수 있다. 뭔 소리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근데 대통령 부인이 대통령을 좀 도와서 선거도 잘 치르고 국정도 남들한테 좀 욕 안 얻어먹고 좀 원만하게 잘하기를 그런 바라는 그런 일들을 국정농단이라고 그러면은 그거는 국어사전을 좀 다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은 좀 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laughs> 이 부분에서는 농단이란 게 뭔 말이냐면 어떤 이권이나 권력을 독차지해서 그 자기의 이익을 계속 챙긴다. 뭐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김건희 씨가 국정농단을 했다. 김건희 씨는 아무런 자격이 없는데, 김건희 씨는 그런 권한을 행사할 만한 자격이 없는데도 그 권력을 가지고 권한을 행사하면서 자기의 이익, 그 이익이 어떤 경제적인 이익이 될 수 있고 그 어떤 우리가 추정할 수 없는 무형의 이익이 될 수 있겠지만 어쨌든 그 이익을 위해서 <clears throat> 이 국정에 개입을 했다는 의혹이 바로 김건희 국정농단이 아니겠습니까? 물론 지금은 김건희 씨에 대해서 국정농단을 했다는 의혹, 그런 문제 제기는 이제 이재명 당이나 조국당 이런 당의 일각에서만 하는 것뿐 우리 국민 대다수의 생각은 그렇지 않습니다. 다만 김건희 씨가 대통령 부인으로서의 부적절한 처신을 하고 있다. 그리고 또 김건희 씨는 대통령 부인으로서의 그런 활발한 대외 행보를 할 만한 자격 자체가 없고 그 스스로도 그걸 인정을 했었고 그 스스로도 그걸 반성을 했었고 그 스스로도 우리 국민한테 2021년 12월 26일 날 아내로서의 내조에만 충실하고 했기 때문에 그걸 지켜야 되는데 그걸 헌신짝처럼 내팽개치고 지금 쩌르고 있었다. 지금까지도. 거기에 대해서 분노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왜 대통령의 부인이 공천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얘기를 하고 왜 대통령의 부인이 집권당 대표한테 문자를 보내고 왜 대통령의 부인이 최재형 같은 정체불명의 인사를 만나서 심지어는 그 전에 서울의 소리 이명수하고 7시간 동안 통화를 했다가 정말 선거 대선 때 여러분들 정말 대선 때 혼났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거를 갖다가 고치질 못하고 여기저기 전화를 뿌려대고 최재형을 만나서 자기에 대한 관심이 사그라들면 자기가 남북 문제에 개입을 할 거고 어쩌고 저쩌고 별소리를 다 하고 그 다음에 보수의 지지를 받아서 대통령이 됐지만 집권을 했지만 그들의 비위를 맞추는 시늉은 하겠지만 본질적으로 뭐 그렇지 않다는 얘기를 한다느니 어쩌고 저쩌고 뭐 집권을 해보니까 이 자리에 올라오니까 별소리를 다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그리고 또 심지어 이 김건희 씨의 디올백 수수 때문에 총선 망했습니까? 안 망했습니까? 망했습니다. 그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처신들 때문에 김건희 씨에 대한 이런 비판 여론, 분노 이런 것들, 더 심한 표현도 있습니다만 그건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아주 지금 폭발 직전인 상황에서 이제는 뭔 정체불명의 명태균이하고 또 뭐 문자를 주고받고 이런 게 나와버리니까, 그리고 또 이 용산에 김건희 라인이라고 있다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 옛날부터 돌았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도 제가 이 사람들이 정말로 김건희하고 어떤 연락을 주고받았는지 제가 그 문자 내역을 안 갖고 있기 때문에 말을 못할 뿐, 예, 이것도 언젠가 밝혀질 겁니다. 예, 그렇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전혀 문제의 본질과는 거리가 먼 것뿐만 아니라 아예 상관이 없는 얘기만 하고 있습니다. 김건희 씨가 대통령 잘 되라고, 욕 덜 얻어먹으라고, 국정 원만하게 잘 운영하라고, 성격, 성질 좀 죽이고 좀 부드럽게 하고 이렇게 조언했다고, 그걸 갖다가 국정 개입했다, 국정 관여했다, 국정농단이라고 했다는 사람이 대체 어딨냐 그 말입니다. 근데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 뒤에 나오고 있습니다. 김건희 라인에 대해서 김건희 라인이란 말은 좀 굉장히 부정적인 소리로 들린다. 대통령의 부인이 대통령이 어쨌든 국민의 뜻을 잘 받들어서 정치를 잘할 수 있게 라고 하면서 이 부분에서 아마 많은 분들이 분노를 하셨을 겁니다. 분노. 정말로. 윤석열 대통령이 누구를 언급했냐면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의 부인 육영수 여사를 언급했습니다. 과거에 육영수 여사께서도 청와대 야당 노릇을 했다고 하시는데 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육영수 여사가 청와대 야당 노릇을 했다? 맞습니다. 이 윤석열 대통령이 얘기한 것처럼 이 박정희 전 대통령한테 직접적으로 전달하기 어려운 그런 것들을 육영수 여사를 통해서 전달하고, 또 이 박정희 전 대통령의 그런 고집을 꺾을 필요가 있을 때, 또는 이 정말 그 면전에서 이런 직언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하기가 좀 어려울 때 이 육영수 여사를 통해서 그런 메시지를 전달했다는 그런 일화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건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육영수 여사가 이 김건희 씨처럼 여기저기 여기저기 다니면서 마치 자기가 어떤 공직에 있는 사람처럼, 마치 자기가 엄청난 무슨 권한을 가진 사람처럼, 마치 자기가 대통령과 동급인 사람인 것처럼, 마치 자기가 대통령보다 더 상위에 있는 사람인 것처럼 행세를 하면서 그렇게 했던 적이 있습니까? 김건희 씨처럼 여기저기 다니면서 자기의 사진을 계속 찍어대면서 대통령실을 통해서 그 사진을 일반에 배포를 하고 그랬던 적이 있습니까? 이 대통령실의 그런 공적 인력을 갖다가 김건희 씨의 개인 무슨 사진 촬영 기사도 아니고 이 대통령실의 홈페이지가 김건희 씨의 무슨 앨범도 아니고 그랬던 적이 있습니까? 육영수 여사가? 육영수 여사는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알려지지 않는 곳에서 이 미담을 많이 만들어냈고 그 미담은 아직도 발굴되지 않은 게 많을 겁니다. 그 육영수 여사는 여러분들 김건희 씨처럼 그 누군가와 공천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도 없고, 그 누군가와 남북 문제에 자기가 나서겠다는 얘기를 한 적도 없고, 그 누군가와 내가 이 자리에 올라보니 내가 집권을 해보니 어떤 점이 어렵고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한 적도 없고, 그 육영수 여사는 정체불명의 인사들과 통화를 한 적도 없다 그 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그 육영수 여사와 자기의 배우자인 김건희 씨를 지금 비교를 하는 겁니까? 그 육영수 여사가 청와대 안에 야당 노릇을 했다는 거는 이 박정희 대통령이 그때 당시에 박정희 대통령도 고집이 세고 박정희 대통령도 그 권위적인 그게 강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갖다가 누그러뜨리는 그런 역할을 했다고 그래서 <clears throat> 청와대 야당이라는 얘기를 그런 들었는데 지금 김건희 씨가 그런 지금 역할을 하고 있다는 그 주장을 하는 겁니까? 우리 국민들이 얘기하는 거는 아, 김건희 씨가 저 윤석열 대통령의 저 일방적인 저 독주하는 저런 것들을 갖다가 이렇게 좀 누그러뜨리는 자제시킬 수 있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실제 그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게 국정농단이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저게 국정 개입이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김건희 씨가 대외 활동을 중단해야 된다고 지금 요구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전혀 이게 아니다 그 말입니다. 전혀 이 우리 국민들이 얘기하는 거를 아는지 모르는지, 알면서도 모르는 체 하는 건지 딴소리를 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동문서답. 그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아마 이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분노했을 겁니다. 어딜 감히 육영수 여사와 김건희 씨를 비교하느냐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이 많이 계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 저도 약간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육영수 여사를 비교를 하나? 저건 아닌데? 저건 너무 나간 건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김건희 씨 문제에 이어서 이 <laughs> 뭐라 그래야 될까? 이 대외 활동을 중단한다고 해도 김건희 씨가 핸드폰으로 뭐라 그래야 될까? 유튜브와 7시간 통화를 하고, 그 다음에 성향이 의심스러운 종교인 최재형을 가리킵니다. 대화를 하고 명태균 사건까지 이어지는 대부분이 대외 활동이 아닌 오히려 개인적인 사적인 연락 차원에서 논란이 됐다. 어떻게 할 거냐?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대외 활동을 중단한다고 해도 김건희 씨가 계속 여기저기 전화를 뿌려댈 건데 그건 어떻게 막을 거냐 했더니 윤석열 대통령의 대답이 이른바 걸작이었습니다. 뭐라 그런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앞으로 부부싸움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부부싸움을 해야 될 것 같다. 윤석열 대통령, 아, 나의 유머 센스, 나의 위트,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내놓은 말인지 모르겠지만 이거 자체도 어마어마하게 심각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부부싸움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다는 말은 뭔 말입니까? 김건희 씨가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크다는 거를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 국민들 앞에서 밝힌 것과 같다. 김건희 씨가 앞으로도 최재형 같은 자와 앞으로도 이명수 같은 자와 앞으로도 명태균 같은 자와 이 나란 일에 대해서, 이 공천 문제에 대해서, 이 국민의힘에 대해서, 또 이런저런 각종 문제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얘기를 하고 문자를 나누고 통화를 하고 그럴 가능성이 농후하다는 것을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얘기한 것과 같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막기 위해서 부부싸움을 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한 것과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clears throat> 이 김건희 씨 문제가 최근에 밝혀진 것도 아니고 그 대선 전부터도 논란이 됐었고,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까지도 이 김건희 씨에 대해서 그 문제에 대해서 단속을 제대로 못했던 겁니까? 아니면 노력을 안 해봤습니까? 시도도 안 해봤습니까? 이제서야 한다는 얘기입니까? 이제서야 하면 그게 통할 것 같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부부싸움을 자주 하면은 그게 문제가 해결되는 겁니까? 그럼 뭐 그전엔 왜 안 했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전혀 문제의식이 없었습니까? 이런 점들이 연이어서 꼬리를 물고 의문이 제기될 수밖에 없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김건희란 그 난제, 이 난제를 윤석열 대통령이 과연 풀 수가 있을까? 풀 수 있었다면 진작 풀 수 있었을 텐데, 근데 오늘 얘기를 들어보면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씨한테 그렇게 문제가 있다고 보지 않는다. 그런 게 국정관여라고 한다면, 그런 게 국정농단이라고 한다면 국어사전을 바꿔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나. 아니, 대통령 부인이 말이야, 대통령한테 조언하는 걸 갖다가 국정관여라고 한다면 그건 너무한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항변을 하지 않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글쎄, 아마 또 조만간 핵폭탄급 논란이 발생하지 않을까, 이런 우려를 금할 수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의견 많이 남겨주시고 다른 분들한테 채널 구독과 영상 시청을 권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